자, 이어서 우리가 다음 트윗을 한번 보도록 하죠. 우리 어느덧 국제유가 WTI는 삼십육 달러 선까지 오른 상황입니다. 자, 원유 시장에서는 이 산유국들의 감산 합의가 연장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주목을 했는데요. 자, 월스트리트 저널은 관계자들의 말을 인용해 오펙을 이끄는 사우디아라비아와 비오펙 산유국을 대표하는 러시아가 이 현 수준의 감산을 구월까지 연장하는 방안에 관련해서 논의를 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유가가 상승을 하면서 우리 국내 증시의 이 전반적인 정유 업종도 동반 상승세를 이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이 카타르발 대규모 엘엔지선의 수주 소식도 저희가 들려오고 있죠. 자, 일단 우리 어, 정진 대표님, 우리 국내 관련해서 이제 정유 그리고 조선주 그리고 조선 기자재까지 여기에 관련한 전반적인 점검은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요? 특히나 이 섹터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까지 있다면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아무래도 어, 중국, 그다음에 미국, 그다음에 유럽 이게 선진국들이나 주요 이런 생산을 한 제조업체 국가들이 지금 뭐 생산 공장이 가동이 되면서 어, 원유가 수요가 계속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유 가격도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네, 미국 하고 또 러시아, 그다음에 뭐 이란을 필두로 한 이제 사우디 중동 국가들, 예, 모두가 지금 체력이, 경제적인 체력이, 예, 고갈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서로 간에 뭐 자존심 싸움이나 뭐 원유를, 어, 감산에 동의하지 않거나 이러진 않고, 그래서 감산을 하면서 지금 상태 혹은, 어, 더 좋은 상태로 좀 유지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음.
그래서, 어, 원유 가격 자체는 지속적으로 좀 상승 추세에 있을 것이다라고 좀 전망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서 말 그대로 조선, 또 조선 기자재 이러한 관련 종목 섹터군에 있어서 지금 굉장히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뭐 삼성중공업 필두로 해서 뭐 다양한, 어, 지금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제가 그나마 눈여겨보고 매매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종목을 굳이 말씀드리자면 이제 현대제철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현대제철.
아, 현대제철.
네, 뭐 현대제철은 아시다시피 뭐 현대자동차 그룹의 계열사 중에 하나인데요.
야. 네. 네.
네, 전기로와 이제 고로를 통해서 음, 철근, 뭐 강관, 그다음에 또 뭐 자동차 부품, 뭐 열연, 뭐 냉연 코일, 후판 등, 어, 다양한, 어, 생, 부품을 생산하면서 건설, 뭐 자동차, 조선 업체, 기자재 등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중국 정부의 대규모 인프라 프로젝트로 인해서 정부 부양책 등 에스오씨 사업이 확대됐고요. 그로 인해서 또, 어, 최근 들어서 뭐 카타르발 엘엔지 수주, 네, 이러한 호재성, 어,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제, 어, 수혜가 직접적으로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요 현대제철에 대한 종목에 대해서 직접적인 뭐 추천이나 혹은 목표가나 손절가 이러한 안내를 받고 싶으시면 우리 노란톡 메신저에서 네, 오픈 채팅방에서 뭐 주식 맛집, 예, 진수성찬이 아닌 진수성주, 예, 검색을 하셔서
음. 네. 음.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진수성주.
네, 예, 들어오시면 제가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수성주. 아, 네.
아, 주식 맛집 진수성주.
야, 네.
아,
어, 참 기발하세요.
이런 거 저도 만들어야 되겠어요. 예.
우리 정진 대표님께서는 이런 거 보면 네.
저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참 예능, 예능 쪽으로 좀 네.
저는, 저는 주식 술집으로 한번 해서 저는 이제 그 약간, 아, 그러면 안 되겠네요.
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laughs> 안 돼요. 맛집에서 안 돼요.
<laughs>
예.
네, 아우,
미끄러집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어, 정진 대표님의 말씀을 들어봤는데, 그럼 우리 김본스타님께서는요, 경제재개 관련한 기대감으로 이제 원유가 다시금 수요가 회복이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 이러한 감산 합의 연장까지 맞물리면서 유가가 지금 상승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여기에 관련해서 앞으로의 방향성은 어떻게 보세요?
뭐 유가 같은 경우도 이제 좀 저는 이제 어떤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 음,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또 다른 또 이제 또 갑자기 이제 뭐 노란톡 메신저 별톡방에 저보고 까칠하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냥 진짜 시장에 있는 그대로 좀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음. 음.
뭐냐면, 자, 한번 볼게요.
어, 잘 보셨네요. 네.
해외 차트를 보시면은 어, 일단은 유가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유가 차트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제가 네, 크루드오일 한번 차보, 차볼게요. 자, 중요한 건 저는 이제 뭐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요. 아, 없네요. 제가 지금 현재 해외가 안 돼가지고 해외 되는 걸로 갖고 왔어야 되는데, 일단 어, 제가 화면 우리 엠씨님 화면 띄워 보시면은 지금 크루드 오일이 급락해서 뭐 마이너스 유가 간다 뭐 이렇게 난리를 쳤었잖아요.
음. 네, 여기 음. 네. 음.
그때 이제 사람들이 유가 더 폭락하면 어떡하냐.
음.
근데 제가 폭, 유가 마이너스 유가 오기 전에 분명히 얘기 드렸어요.
네.
유가는 마이너스 유가가 한번 오고 그 다음 추가로 셰일 업체 중에 비이피가 일 배럴당 육십 달러 비이피를 가지고 있는 셰일 업체들이 있는데 얘네가 메이저 업체 하나가 망하면 그게 바닥이다.
어. 음. 네. 음. 어.
저는 그때 분명히 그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야 유가가 반전할 수 있다.
네. 네.
시장은 뭔가 강력한 충격을 한번 딱 때려줘야 그래야 반등이 나옵니다.
음. 음.
예, 근데 그게 이제 맞아, 사람들은 이제 그, 그게 극도의 공포를 느끼는 거죠.
네.
근데 그 극도의 공포가 사실은 그게 마지막이에요.
어.
근데 제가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를 같이 얘기를 했는데 하나밖에 달성이 안 됐어요.
네.
근데 그랬는데 반등이 나온 거죠. 물론 제가 뭐 백 퍼센트 다 잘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음.
근데 마이너스 유가 이후에 반등을 했죠.
네.
근데 이제 사십 달러대 마지노선으로 보는 게 전 바람직하다 보고요.
음. 네.
크루드오일 같은 경우도 한 사십 달러 초반까지도 가능하다. 근데 초반 이상으로 뭐 오십 달러, 육십 달러까지 가기는 쉽진 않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사십 달러 초반까지 우리는 한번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전 좀 생각을 해보고요.
음. 네. 음.
이유는 뭐냐면 어, 미국 셰일오일 단가로 따지고 보면 비이피 단가로 따지면은 사십 달러대가 있어요.
음.
사십 달러대 회사가 딱 갑자기 이름이 생각, 지난번에 제가 어, 여기 트럼프가 살 종목에서 제가 그 회사도 다 다섯 개 비이피 다 분석이 가지고 나왔었는데 갑자기 이 외국 이름이라 제가 영어 잘 못하니까 잘 기억이 안 나요.
어, 맞아요. 네. 어. <laughs>
안 나는데 일단 사십 달러 중반에 <laughs> 미국 사람 영어 잘 못해요.
미국 사셨잖아요. 네. 미국 사셨잖아요.
근데 사십 달러 중반에서 이제 좀 마지노선이 있는 비이피 있는 기업이 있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이제 사십 달러 근처만 와도 생산은 할 수는 있거든요.
<laughs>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노리고 보면 아마 그때 되면 다시 공급 관련한 이슈가 좀 나올 수도 있다. 저는 약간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유가 피크는 어느 때 보시면 되냐면
지금 현재 멕시코랑 그다음 미국 셰일오일 업체들이 파산을 하지 않기 위해서 오일을 매도를 해놨거든요.
음. 어, 네.
오일 매도해놓고 지금 계속 롤오버를 하고 있어요.
음.
그 오일을 계속 매도해놓고 롤오버 하고 있는데 돈을 급락했을 때 많이 벌었겠죠?
네.
근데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속 돈을 잃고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셰일오일 업체들이 어느 정도 이 매도를 다시 환매수할 때가 거의 마지막 매수 피크가 한번 나오고 그때 되면 다시 한번 또 밀릴 가능성이 있다.
아. 음.
그래서 그 타이밍을 한번 노려보는 전략.
그래도 마이너스까진 가진 않겠죠? 예전처럼.
못 가죠, 이제는.
네.
예, 이제 가기 쉽지 않습니다.
음.
마이너스 가면은 이제 정말 저는 그때 드럼통을 우리 집에 배달이 오게끔 하는 한이 있더라도 저는 살 겁니다, 그때.
<laughs> 네.
예, 그때는 이제 그 배, 그 제가 선물로 실물로 만기를, 만기까지 들고 가서 이제 부산 앞바다에 저 전화가 와서 저 김정철 부장 저기 그 오일 배, 가져가세요 할 때까지 제가 가, 들고 있을 생각입니다.
아, 실물 오일. <laughs> 네네네. <laughs> 아, 네.
근데 만약 온다면요, 그때까지.
어. 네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그게 이제 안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그 부분 때문에라도 사십 달러 이상으로 가긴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또 지금 이제 가이아나, 가이아나가 이제 조만간 생산 시작해요.
음. 아, 네.
그 남미의 그 앞바다에 인구 구십만 명밖에 없는데 일 인당 한 몇억 달, 몇억, 몇십억, 몇십억 원 정도의 석유가 매장 일 인당이요, 일 인당.
네. 음.
국민 한 명당.
음.
예, 어마어마하게 매장된 그쪽에서 이제 생산 시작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제 이전 레벨 오십 달러, 육십 달러 회복하기는 좀 쉽지 않다. 다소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제가 그래서 그림 하나 준비했는데 보시면은, 자, 유가 비교인데 천구백삼십 년대 전후하고 이천이십 년대 전후 유가가 각각 공급 충격으로 급락했을 때거든요.
네.
그 뒤로 어떻게 회복했느냐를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경기 충격 후에 기본적인 방향은 우상향 가요.
음.
일단 우상향 갑니다. 갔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주 누워서 갑니다. <laughs> 일어서서 안 가고 누워서 가요.
네.
각도가 좀 상당히 좀, 예, 낮아요. 그래서 급락 이전 레벨 회복하는데 보통 한 삼 년씩 걸렸다라는 걸 우리가 따지고 보면 여기서 너무 드라마틱한 급반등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음.
즉, 그렇게 따지면 오일 ETF 해야 되겠습니까?
어.
ETF 오래, 오래 들고 있으면 손실 나요.
해야, 해야, 음.
오래 들고 있지 말라고 제가 계속 얘기 드리잖아요.
네네.
그러면, 그럼 뭘 해야 됩니까? 엑스엘이, 제가 이게, 이거 지금 얘기하면 한 이십 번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와서 얘기하는 거면.
어, 맞아요. 네.
엑스엘이, 에너지 섹터 기업에 투자하는 걸 차라리 하세요.
아.
이거는 만기도, 만기도 없고, 롤오버 비용도 없어요.
음.
그럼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엑스엘이 차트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이왕 한 거? 자, 엑스엘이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엘이가, 어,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엑스엘이. 이건 있을 거예요. 예. 자, 보이십니까? 계속 올라오고 있잖아요. 엑스엘이 우리가 언제 얘기해? 이때쯤 얘기했을 거예요. 엑스엘이 엄청 얘기했을 거예요.
네.
지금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계속 쭉 꾸준히 올라오고 있잖아요.
음.
자, 여기에 좀 우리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나는 그냥 그래도 선물이 드라마틱해서 좋다, 선물 ETF, ETN 하고 싶다 하신 분은 유지에이, 유지에이, 유지에이.
음.
이게 그나마, 예, 유지에이가 지금 안 뜨고 있는데, 유지에이가 그나마 이게 가솔린, 가솔린 선물이기 때문에 만기가 길어요.
유지에이. 음.
로우 비용이 그나마 적다, 이런 얘기 좀 드리고 싶고, 천연가스 하셔도 된다고 얘기 드리는데 천연가스도 에프씨지, 에프씨지 이 천연가스 생산 기업에 투자하는 그, 어, 그 이티에프인데 에프씨지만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음. 어.
그러니까 지금 천연가스 선물로, 선물로 내가 선물로 덤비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 다 아마 전사했을 겁니다. 아마 안 가고 있어요.
음. 어떡해요.
폭락했어요. 다.
네.
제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하지 말라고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에프씨지 한번 볼게요. 자, 에프씨지가 이게 천연가스인데요. 천연가스 보시면 쭉 올라왔죠, 지금.
네.
네, 쭉 에너, 천연가스 기업에 투자하는, 예, 천연, 기업에 투자하는 거고. 자, 그럼 우리가 그냥 흔히 우리가 천연가스, 어, ETF 유엔지가 있는데 유엔지 지금 차트 어떻습니까? 폭락했잖아요.
음.
지금 밀리고 있잖아요. 지금 시청자님 다 보이시죠? 하지 말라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얘기 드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제가 좀 말 길게 해서 그런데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그러네요. 네. 어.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어, 주요 경제적 지표 한 켜놓고, 켜놓으신 다음에 금요일날 베이커 휴즈 시추공수를 그냥 보십시오.
음.
이게 다시 올라오면 안 돼요. <laughs> 다시 올라오면 안 됩니다.
네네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시추공수가 급락을 했죠.
음.
지금 유가 폭락한 뒤로.
네.
이게 지금 다시 오백 개 근처로 오면 안 됩니다. 절대.
음.
그래서 이거, 이거 보면 답 나온다.
어.
예, 다, 그때 제가 얘기했죠. 시추공, 시추공 늘리는 데만 두 달 걸리는 거예요. 늘리는 데만.
음.
그럼 우리가 지금 안정권인 건 언제까지입니까? 유월 말까지.
음.
예, 원유 안정권은 유월 말까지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가 안전자산 골드로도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시위 확산이 커지고 여기에 관련한 우려감이 커지는데도 불구하고 이 안전자산인 골드 상당히 지지부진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 김보스타님, 빠르게 우리 골드에 관련해서는 좀 지지부진합니다. 앞으로의 향방 어떻게 볼까요?
근데 골드는 참 고민 많은데, 아, 저는 골드가 좀, 좀 그래요.
네. 음.
좀 왜 그러냐면, 제가 얘기 드렸던 게 골드가 왜 밀리냐, 우리 엠씨 그 골드 차트 한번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골드가 아, 나는 많이 안 밀릴 거라고 보, 보았지만 지난번에 얘기 드린 게 박스권 지지부진 할 거다라고 얘기 드렸던 건 뭐냐면, 달러 인덱스가 지금 밀리고 있어요.
네. 음. 네.
밀리고 있는데 골드는 지금 반등이 안 하고, 안 들어가고 있잖아요.
음. 네네.
즉 지금 달러로 들어온 자금이 골드로 안 간 거예요.
어.
예.
하.
그러니까 골드 달러가 주로 상관관계가 어느 때는 골드랑 상당히 잘 있다가, 그럼 달러의 상관관계가 제일 큰 게 뭐가 있습니까?
음.
유로화겠죠.
네.
유로화가 지금 엄청나게 올라왔고, 반대로 골드는 지금 상관관계가 별로 없어요.
음.
이유는 뭐냐면 원래 달러와 골드 이 두 가지 중에 돈은 어디에 맡기면 이자를 주죠.
네.
골드는 금가로 더 안 주잖아요.
음.
일단 어디 맡겨온다 그래 보관료 달라 그러지, 오히려 보관료를 달라 그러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네네.
근데 이 달러가 이 상관관계가 통하지 않는 거예요.
맞습니다.
지금은.
음.
지금은 통하지 않는 거고, 지금은 달러와 유로화 상관관계가 더 통하고 있기 때문에 김보덴 에이지, 에이지 시스템 윤진 대표가 항상 하는 얘기, 지금 유로화에 집중해야 된다.
네. 어.
지난주에 얘기했거든요. 김진 대표가.
네.
그래서 어 물론 제 의견이기도 합니다만 윤진 대표가 그 얘기를 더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정진 대표님, 윤진 대표님 있어요.
음.
저, 저랑 같이 <laughs> 엘지 시스템.
네. <laughs> 네.
예, 그분 어, 그 저희 노란톡 메신저 들어오시면 예, 유로화 공략 포인트 이렇게 잘 해서 드리니까요.
음.
한번 들어오셔서 한번 해외 선물까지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정진 대표님께는 좀 반대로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달러화가 반대로 지금 밀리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밀리고 있는데 골드의 탄력이 지금 붙지 않는다라는 말을 지금 우리 김보스타님께서 해주셨는데, 만약에 이럴 때 오늘 좀 달러가 이제 우리 이제 원달러가 급락하면서 사실상 원화 강세가 이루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오늘 생각을 하는 시장이었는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시총 상위 기업들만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상승하고 더 좋은 상황이 계속되지 않을까요?
네. 네. 네.
우리 정진 대표님은 여기에 관련해서 어떻게 보세요?
네, 물론 저희가 뭐 지금 중국이 이제 위안화를 절상을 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위안화 가격이 좀 많이 하락을 하고 달러가 좀 많이 예, 점점점 이제 가격 자체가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음.
아무래도 우리나라 원화가 이제 중국의 위안화를 좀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코로나 이후에 달러가 워낙 강세로 나왔었기 때문에 지금 다시 제 자리로 찾아가고 있지 않나 지금 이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점점 우리나라도 어, 원화 가치가 좀 높아지고 하다 보면 당연히 어, 삼성전자나 이렇게 수출 기업들에게도 충분히 어, 많은 자, 외인들의 자금이 들어올 수 있고요.
음.
예, 그러면서 증시에도 당연히 반영이 돼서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좀 안전자산이 지금 뭐 달러도 안전자산이고 골드도 안전자산인데 시장에 너무 돈이 많이 풀린 상황이에요.
네. 음.
유동성 뭐 양적 완화 등을 위해서 유동성의 확대가 너무 되다 보니까 어, 다만 그 자금들이 지금 어, 굉장히 안전자산의 투자보다는 네, 오히려 공격적인 위험 선호되는 자산에 지금 증시에 유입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달러, 어, 뭐야, 골드 값에는 크게 이렇게 움직임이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어. 네네. 음. 어. 네.
오히려 증시에는 계속 예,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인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확실히 현 시장에서는 이 안전자산인 골드에 관련해서는 매력도가 그렇게 크게 없다라는 우리 정진 대표님의 말씀까지 들어봤습니다.